네, 안녕하세요. 빡대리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엑시던트 십사 톤 차량에 한중특장에서 후축을 장착하고 윙바디를 장착을 했고요. 그 뒤에 보시면은 십구 톤 차량 후축 달고 상승 윙바디를 제작을 했습니다. 네, 신형은 뭐 이렇게 바뀌어서 전체적으로 네, 하이탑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보이신 대로 이 앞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로 인해 갖고 십육 톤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십육 톤으로 인증받아갖고 네, 보이시는 대로 윙바디로 제작이 완료가 됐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윙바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지금, 지금 한중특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네, 리벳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모든 차량이 다 리벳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리벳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지금 최소한으로 녹을 안 나게끔, 녹이 안 나게끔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쪽에도 보면은 아래거리 걸레바지도 이렇게 스텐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날개 밴딩 같은 경우도 모두 아연 각강으로 진행이 돼서 이제 녹나는 부분이 확실히 줄어들 수 있죠. 깔끔하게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네, 이거는 이제 십구 톤, 네, 검정 색깔의 사이드 미러까지, 디지털 사이드 미러까지 달린 십구 톤 차량. 네, 여기에 후축을 장착하고 상승 윙바디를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이십삼 점 오 톤 인증을 받았고 상승 윙바디로 네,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가 됐습니다. 네, 십구 톤 차량, 차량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가변축 유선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차량 내부에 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이탑이다 보니까 당연히 저렇게 네, 수납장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는 무시동 에어컨, 네, 옵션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도 수납함이 이렇게 높게 하이탑 기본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상승 윙바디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대로 천장에 단열재 붙여서, 예, 온도 차이로 인해서, 네, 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게끔 천장에 단열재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아대걸이 걸레받이, 네, 모두 스탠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네, 보이시는 대로 뒤쪽에도 이렇게, 네, 이제 한중특장에서 제작 완료된 차량 같은 경우 특장차 보험 서비스, 윙케어 서비스까지 무상으로 가입을 해서, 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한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라고요. 네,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